이 장면, 그리고 이 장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둘 다 개쩌는 액션 장면이라는 점이죠. 하지만 이 둘 조금 다르지 않나요? 우리는 이런 장면들을 보면서 본능적으로 와, 액션 쩐다 라고 느낍니다. 하지만 쩐다는 게 정확히 뭘까요? 단순히 이펙트가 화려해서? 아니면 캐릭터가 멋있게 싸워서? 물론 이런 요소들도 중요하지만 우리에게 와닿는 액션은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저는 오늘 이런 직접적인 요소들보다 한 발짝 뒤로 가서 좋은 액션의 요소들을 분석해볼 생각입니다. 최대한 다른 분들이 이야기해보지 않은 요소들을 섞어서 크게 네 가지로 나누겠습니다. 서사, 관객이 액션에 감정적으로 몰입하게 만드는 힘, 안무, 지형과 동세, 캐릭터성을 통해 움직임에 설득력을 부여하는 법, 편집, 리듬과 타이밍으로 타격감이나 현장감을 극대화하는 기술, 그리고 비주얼, 관객들이 액션을 감정으로 느끼게 하는 마지막 요소. 단순히 누가 더 세게 때렸냐가 아니라 왜 이 장면이 이렇게 짜릿하게 느껴지는가. 오늘은 단순히 멋있기만 한 게 아닌 온몸으로 느껴지는 액션들의 특징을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조금 역설적으로 액션을 이야기하기 전에 서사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아무리 멋있는 액션을 짜도 액션이 일어나는 상황에 몰입이 안 되면 관객들은 어쩔 수 없이 흥미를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그래서 왜 싸우는 거임? 혹은 아니 그래서 왜 싸운 거임? 이 느껴지면 다 상관이 없습니다. 서사적 몰입감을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입니다. 카메라를 잘 써서 상황의 중압감을 추가해주는 방법도 있고 내러티브적으로 많은 게 걸린 상황을 만들 수 있죠. 예시를 하나 들겠습니다. 귀멸의 칼날에는 수많은 유포테이블만의 멋있는 액션 장면들이 넘쳐납니다. 그리고 그중 제가 가장 재밌게 본 액션 장면입니다.
走馬灯か。
네, 훨씬 화려하고 멋있는 액션 장면들이 넘쳐나긴 하지만 저한테는 이 단순한 한방이 가장 와닿았습니다. 탄지로가 태양에 죽어가는 네즈코를 놔두고 혈귀를 죽이러 간 장면이죠. 이 씬은 긴장감을 고조시켜주기 위해 너무나도 잘 연출된 장면입니다. 혈귀를 죽인 후 하늘을 주로 잡아줘서 승리를 강조한 후 무너지고 떨리는 탄지로의 다리를 클로즈업해 탄지로의 감정을 잡아줍니다. 여기는 화려하고 템포가 빠른 액션 장면이 아닌 하나의 백이었기 때문에 과거 회상이 템포를 죽이지 않고 오히려 의미와 서사를 추가해주는 좋은 장치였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여기서 확 느려진 음악과 맞게
禰豆子を犠牲にして。
같은 대사를 빼고 오열하는 탄지로를 조용히 보여줬으면 탄지로의 절망을 조금 더 느낄 수 있는 장면이 됐을 것 같지만 충분히 액션에 대한 몰입감과 무게감이 넘쳐나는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단순한 한방은 귀멸의 칼날의 화려한 여러 기술보다도 강력하게 느껴집니다. 서사와 연출이 뒷받침을 해주기 때문이죠. 같은 유포테이블의 작품인 페이트 제로를 봐도 모든 액션들은 단순히 누가 이기냐보다 왜 싸우는가가 중점이 됩니다.
聖杯戦争は殺し合いだ。
てば。
그리고 액션 전, 액션 중, 그리고 액션 후 연출이 이런 서사적인 부분을 강조시키려고 노력하죠. 인물들의 이념이 맞붙으면서 싸움에 대한 설득력과 몰입감이 올라갑니다. 비슷한 예시로 소드아트 온라인의 거의 모든 액션 장면들이 타격감이나 리듬감 같은 요소들이 거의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인기를 얻을 수 있었던 이유는 게임 속 생존을 위한 싸움이라는 흥미로운 서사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기 후반의 중심적인 서사를 아스나 구출로 구축하고 나서 다른 종족이나 캐릭터들이 나오니까 알브헤임 속 전쟁과 액션에 대한 몰입감이 비교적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었던 건 어쩌면 당연했을지도 모릅니다. 특히 액션 전후로 캐릭터들의 성장이나 관계가 전혀 변경되거나 반영되지 않으니 무게감이 있었던 초반보다 밋밋한 장면들처럼 느껴지는 거죠. 자, 그럼 왜 싸우는지 이해가 되었으니 어떻게 싸우는가에 대해 이야기해보죠. 좋은 액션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코레오그래피 또는 안무입니다. 쉽게 설명을 하자면 캐릭터들의 움직임이 이해가 되어야 합니다. 캐릭터가 어디로 움직이고 있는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그리고 무엇을 어느 방향으로 공격하는지가 명확해야 액션의 설득력과 현장감이 올라갑니다. 당연한 것 같지만 이 당연한 걸 못하는 액션씬들이 너무 많습니다. 트랜스포머 쓰리의 액션 장면입니다. 확실히 멋있긴 한데 카메라가 누가 누구를 치고 있는지, 카메라가 어디를 보고 있는지 한눈에 들어오지 않죠. 컷이 너무 빠르게 바뀌고 캐릭터 디자인도 비슷해서 공간적 방향감이 완전히 무너져 버립니다. 트랜스포머처럼 업계 최고 수준 씨지로 도파민을 극대화시킬 자신이 없으면 긍정적인 반응을 받기 어려운 연출 방식입니다. 사실 이 장면도 그리 좋은 평가를 받지 못했죠. 반대로 성룡의 액션을 보면 캐릭터들의 동선을 이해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When the, the camera angle movement, that means the actor, they don't know how to fight. The director used the angle. The audience just very dizzy.
카메라가 과하게 움직이지 않고 인물과 인물, 그리고 공간과 인물의 상호작용이 뚜렷하죠. 이처럼 움직임의 설득력을 굉장히 잘 전달시켜 싸움의 현장감을 극대화시키는 애니들도 있습니다. 캐릭터들이 어느 방향으로 움직이고 공격하는지 너무 뚜렷하죠? 이 장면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카메라가 움직이거나 앵글이 바뀌는 것은 캐릭터들의 행동을 보조하기 위함이라는 점입니다. 카메라는 관객들의 눈입니다. 캐릭터들을 따라가면서 동작의 이해를 높여주죠. 이런 액션 장면들의 또 하나의 특징은 지형 지물을 잘 살린다는 점입니다. 캐릭터들의 움직임에 지형이 추가되는 순간 움직임의 폭이 훨씬 넓어지죠. 이해가 되는 동작의 폭에 레이어가 추가되는 겁니다. 지형을 활용한 스토리텔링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좁은 공간에서의 긴장감, 공간을 망쳐버리는 폭력성 등 액션의 설득력을 추가해주죠. 자, 액션 장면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멋있죠? 최근에 알고리즘에 이 장면이 떠서 프리큐어를 처음 보게 됐는데 너무나도 잘 만든 장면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성룡이 얘기한 직관적인 카메라, 똑바로 전달되는 캐릭터들의 공격과 방어, 텅 빈 지형에서 나오는 공허함, 얼음이 보여주는 척박함, 공간적 방향감과 공간의 감정을 어마어마하게 잘 살린 장면입니다. 솔직히 프리큐어가 무슨 내용인지는 아직 모르지만 감동적인 서사가 있을 것만 같은 연출입니다. 넘어가기 전에 좋은 코레오그래피의 가장 중요한 요소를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바로 캐릭터성입니다. 좋은 액션은 멋진 움직임도 중요하지만 그 캐릭터답게 움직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쉽게 예를 들자면 귀멸의 칼날은 이걸 굉장히 똑똑한 반칙을 통해 보여주죠. 호흡법이라는 비주얼 메타포를 사용해서 캐릭터들의 성격이 어떤지 보여줍니다. 차가운 성격의 기우는 물의 호흡을, 작고 날카로운 시노부는 벌레의 호흡을, 단순하지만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귀멸의 칼날처럼 이펙트를 대놓고 사용하지 않는 경우에는 행동에서 캐릭터성이 나타나야 합니다. 주술회전에서 고조는 여유롭고 자신만만한 모션으로 표현됩니다. 비슷하게 헌터헌터의 이 장면에서 히소카는 성격처럼 여유롭고 오만하게 움직이지 않으면서 곤을 상대하고 있고, 곤은 열성적으로 히소카를 빠르게 공격하고 있죠. 캐릭터가 지고 있으면 열세를, 이기고 있으면 강세를 보여주는 동작이 뚜렷하면 뚜렷할수록 싸움이 더 잘 전달됩니다. 두 캐릭터들이 똑같이 칼을 휘젓는 싸움 방식보다 캐릭터에 대한 몰입감이 훨씬 생기죠. 캐릭터의 사고방식이나 가치관이 그 움직임 안에 들어가면 액션이 차별화되면서 작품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 좋은 싸움 동작을 만들었으면 그걸 관객들에게 보여줘야겠죠? 다음은 편집입니다. 이건 단다단 액션 영상에서 꽤 자세히 풀었지만 간단히 요약하자면 액션에서 편집 방법은 크게 보면 두 가지 정도 있습니다. Cut on action, long take. Cut on action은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액션을 따라서 편집을 하는 편집 기법입니다. 이런 식으로 캐릭터가 움직이면 컷 하는 거죠. 이런 편집 기법은 액션에서 타격감을 극대화시켜주려고 사용합니다. 이런 식으로 공격을 날릴 때 클로즈업으로 컷해서 강조를 시켜준다던가 임팩트 자체를 다시 보여줘서 강하게 느껴지게 만들죠. 이런 장면 또는 이런 장면. 편집으로 때리는 것과 맞는 걸 강조시켜줍니다. 여기서 재밌는 점은 사람들은 장면을 인식하는 게 생각보다 느려서 맞는 걸 살짝 겹치게 편집해서 두 번 보여주면 강한 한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성룡이 좋아하는 연출이죠.
For the editing, boom, should be here. But no, I'm start from here, here. But two shots combined, this is zoom. That's the power.
이렇게 맞는 걸 보여주고 바로 날아가는 게 아닌 맞은 후를 편집으로 한 번 더 보여주면 임팩트가 더 강해지기도 합니다.
이런 편집을 잘못하면 못 만든 요즘 할리우드 영화들처럼 때리는 장면에서 컷이 되면서 임팩트가 아예 사라져버립니다. 롱테이크는 편집을 최소화하는 기법입니다. 이 기법의 가장 유명한 예시는 올드보이의 장면이죠. 애니에서는 최근에 나온 윈드브레이커에 이런 장면이 있다고 볼 수 있네요. 이런 편집은 전에 이야기했던 코레오그래피를 강조시키면서 현장감을 올려주죠. 오비토와 카카시의 싸움은 이 두 방식을 적절하게 섞어서 몰입감을 올려준 좋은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재밌게도 이 장면에서는 교차 편집을 통해 캐릭터들의 서사를 강조시켜주는 편집도 하네요. 이런 편집 방법들 중 무엇이 정답이다는 없지만 좋은 액션은 이 도구들을 의도에 맞춰 적재적소에 사용합니다. 이 앞의 요소들이 싸움을 이해하고 몰입하고 현장감을 전달해줬다면 비주얼은 그 모든 걸 감정적으로 느끼게 만들어주는 마지막 요소입니다. 여기엔 색감, 조명, 이펙트, 카메라 워크까지 포함됩니다. 틀린 표현이긴 하지만 대중이 말하는 작화의 대부분이 여기에 속하죠. 좋은 비주얼은 단순히 화려하다가 아닙니다. 감정의 상태를 시각화하는 게 중요하죠. 제가 영상에서 항상 이야기하는 감정이 담긴 의도적인 연출 방법들입니다. 이런 연출을 굉장히 잘하는 예시는 모브사이코 백입니다. 모브의 감정이 폭발할 때마다 색이 터지고 화면 자체가 감정의 형태로 변합니다. 이 장면은 모브가 동생을 구하려다 폭발해버린 장면입니다. 여기서는 모든 비주얼 요소들이 모브의 압도적인 무력감 그리고 격해진 분노를 표현하죠. 색감이 빨간색으로 아예 달라지고 화면 속 브이에프엑스는 모브의 능력을 강조시켜주고 카메라는 이런 로우 앵글로 모브의 압도감을 보여주죠. 선도 일그러지면서 시각적으로 분노의 형태를 보여줍니다. 비슷하게 키즈모노가타리 이 편의 액션 장면입니다. 여기는 반대로 아라라기의 처절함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어두운 회색 느낌의 팔레트에 채도도 전체적으로 낮고 비와 튀기는 물이 아라라기의 생존을 위한 필사적인 도주를 강조하고 있고 여백이 많은 큰 샷 사이즈 위주인 화면 구성은 소름돋는 분위기를 부각시켜주죠. 아라라기가 결국 이기면서 색감은 살짝 밝아지고 비도 줄었네요. 귀멸의 칼날의 액션들이 대단한 이유도 이 비주얼입니다. 압도적인 빛과 촬영 요소들이 액션 장면들의 무게감을 강조시켜줍니다. 주들과 혈귀들의 무력, 캐릭터들의 화력, 그리고 캐릭터들이 싸우면서 느끼는 감정, 특히 간절함이 잘 전달됩니다. 전에 얘기했던 호흡들의 시각화도 굉장히 재밌는 방법이네요. 이런 요소들은 이 기 마지막 장면에서 잘 나타납니다. 충혈된 눈 클로즈업이 캐릭터들이 얼마나 몰입되어 있는지 보여주고 움직임 하나하나마다 화면 속에서 폭발하는 이펙트가 공격의 무게감을 추가해주죠. 공격의 여운을 이펙트로 남기면 단순히 물리적 타격이 아니라 감정이 공간에 잔상처럼 남게 됩니다. 캐릭터들이 간절하게 그리고 전력으로 싸우고 있다는 게 시각적으로 전달이 됩니다. 싸움이 끝나고 붉은색으로 불타오르고 있는 배경, 그리고 죽어가는 탄지로를 보여주는 이런 샷도 관객들이 이 액션 장면이 얼마나 처절했는지 느끼게 해줍니다.
탄지로의 피오브이로 다시 한번 강조해주네요. 결국 이런 비주얼 요소들은 상황을 보여주는 게 아닌 감정적으로 느끼게 해주는 장치들입니다. 좋은 비주얼은 이펙트만 많은 게 아닌 의도적으로 장면의 감정을 부각시켜주면서 관객들이 상황에 최대한 몰입하게 만들어주는 선택들이죠. 액션을 멋있게 연출하는 방법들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좋은 연출들을 큰 틀로 보면 서사가 이유를 주고 코레오가 설득력을 만들고 편집이 리듬감을 만들고 비주얼이 감정을 완성시킵니다. 어떻게 서사를 만들고 어떻게 코레오그래피를 짜고 어떻게 편집을 하고 어떤 비주얼로 보여줄지는 감독과 작품에 따라 다릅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게 감독의 의도와 작품의 분위기에 맞게 관객들이 액션에 최대한 몰입할 수 있는 방식으로 하나로 맞아 떨어질 때 우리는 비로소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와, 이 액션 진짜 쩐다!